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화그룹하고요. 네, 코아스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제가 다시 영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음, 좀 몇 가지 이제 변화 사항이 있었죠. 네, 그래서 요거를 좀 알아보고 향후 상황에 대해서 예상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승부주도 말씀을 드리니까요. 네, 여러분들 그 요 종목 꼭 공략하셔서 대박 내셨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자, 그럼 이화그룹 코아스 말씀을 드리는데요. 음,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성원 부탁드립니다. 음, 그리고 어, 중간중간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가 굉장히 중요하죠. 이화그룹과 코아스는. 네, 이 부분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수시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아이디 입장 또는 뭐 코아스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겁니다. 텔레그램 방으로 초대해 드릴 거예요. 네, 꼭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뭐 코아스 같은 경우 전환사채 발행한 건이 있고요. 뭐 그거 일단 좀 이따가 말씀드리고, 자, 이화그룹 건과 관련된 소식을 우리가 일단 중점적으로 이제 봐야 됩니다. 아, 여러분 지금 그 어떻게 봐야 됩니까? 아, 일단 제가 볼 때는요, 어, 재판건, 이트론 해산 청구 소송건과 관련한 재판건을 우리가 좀 들여다볼 필요가 지금 현재 있, 있죠. 네, 있습니다. 아, 지금 뭐 이화전기 공업과 관련해서는 감자가 일단 된 것으로 그렇게 일단 추측이 되고 있는데, 예, 뭐 일단 감자된 주식수가 개인별로 뭐 통보가 됐다, 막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뭐 그런 상황입니다. 자, 여하튼 지금 뭐 이화그룹 쪽하고 코아스 쪽하고 결국 이제 협력을 한다고 한다면 이트론 해산 청구 소송건도 취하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근데 우리가 이트론 해산 청구건과 관련해서 지금 현재 그 법원 사이트에서 보면 최근 기일 내용에는 물론 아, 이전에 제가 말씀드린 바대로 지정된 기일 내용이 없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진행 내용을 역시 보면은 예전에 시월 십오일에 송달한 것, 네, 이것 이후에 진행 과정이 없어요. 하지만 소송을 철회하지는 않고 소송은 아직 진행 중인 것으로 법원 사이트에는 아직 나타나 있습니다. 그죠? 이게 철회됐다고 한다면은 여기 일반 내용에서 확실한 결과가 이제 나올 거예요. 근데 그게 아직 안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아스 입장에서도 어, 이 건에 대한 것은 쉽게 일단 철회를 안 하고 이화 쪽하고 물론 이제 협력을 한다고 하지만 끝까지 히든 무기를 현재 갖고 있으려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
자, 지금 현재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김영준 전 회장의 공판일이 지금 십이월 달에 있죠. 일전에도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십이월 이십삼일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일단 결과가 뭐 나올 것인지, 그리고 횡령 금액이라든가 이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것이 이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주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뭐 한간에는 뭐 에드바이오텍이라든가 최대 주주로 이화그룹이 있는 에드바이오텍하고의 어떤 합병건, 또는 뭐 롤링스톤, 최대 주주로 있는 롤링스톤과의 합병건, 뭐 이런 건에 대한 이야기들이 뭐 들리고는 있습니다만은, 일단 이화그룹 자체가 금융당국에 의해서 지배구조 문제 때문에 상폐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그 합병건은 지배주조건, 지배구조권을 해소하지 않으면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예, 하지만 이 건에 대한 재료는 하시라도 이제 나올 수 있고, 엠앤에이 건에 대한 재료가 하시라도 나와서 어, 이 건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checking을 할 필요는 있을 거예요. 그죠? 예, 언제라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챙겨서 만약에 이제 그런 건이 있다면은 여러분들에게 물론 정보를 드릴 거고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코아스하고도 연계가 돼 있기 때문에 코아스하고의 연계 과정을 잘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다시피 오십억 정도의 씨비를 발행을 했고, 축산 데이터 쪽을 일단 축산 데이터가 자금을 투하를 아, 코아스에 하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 납입일은 십이월 말일이에요. 그죠? 아, 십이월 삼십, 아, 십이월 삼십 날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납입일이 나오죠. 아, 이 납입일 날 납입이 돼야 진짜 성사가 되는 겁니다. 납입일이 십이월 삼십 날로 되어 있어요. 이 자금이 투입이 될지 안 될지는 이 납입일에 납입이 되나 여부를 좀 checking을 해야 돼요. 이런 씨비 발행은요, 납입이 돼야 진짜 자금이 들어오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checking을 하고 있고요. 어, 갑자기 이제 축산 데이터 쪽이 이제 들어온다. 네, 이겁니다. 그래서 이 건과 관련해서 우리가 앞으로 좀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코아스 관련해서 이제 article 같은 경우 보면 축산 데이터 쪽, 즉 이제 이번에 자금을 조달하는 이유는 동물 관련 신사업을 추진한다고 나와 있죠. 에이아이를 이용을 해서 동물 관련 어, 업무 협약 체결했고, 그 건과 관련해서 타법인 증권 취득을 하겠다. 네, 이러한 것으로 일단 풀이되고 있어요. 네, 하지만 우리가 그 공시 내용을 가만히 보면 이번에 오십억 전환사채 발행한 것에 네, 밑으로 쭉 내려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선정을 했고, 어, 목적은 아직까지는 어, 일단 제대로 안 나와 있는데, 여기 사실 자금용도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이라고는 나와 있네요. 네, 그죠? 네. 근데 이것이 이렇게 해 놓고 어, 어느 쪽을 매수를 하느냐, 이 부분을 우리가 잘 봐야 돼요. 그죠? 네. 요걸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아, 이화그룹하고 이제 협력을 한다고 했으니까 막 이트론 쪽에 뭐 자금을 투, 투자한다든지 뭐 이화전기라든지 뭐 이아이디라든가 막 이런 쪽으로 코아스가 이제 이 자금 오십억 자금을 사용을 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렇게 될 경우는 사실 소액주주 입장에서는 결국 소액주주는 제쳐놓고 이화그룹과 코아스 지들끼리 이제 지분율을 높이는 그런 상황이 돼버리기 때문에 별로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앞으로 checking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물론 뭐 에드바이오텍이나 롤링스톤 건과 관련해서 이 부분 checking하고, 그리고 이 오십억 십이가 납입이 되는가, 그리고 이 납입이 된다고 한다면 이걸 어디다 투자를 하는가, 네, 이 부분을 우리가 checking을 해야 될 사안 같아요. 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공판건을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예전에 그 발행했던 씨비나 비더블유의 전환가액이나 행사가액이 사천십육 원으로 조정이 됐죠. 네. 근데 이게요, 여러분들 이 발행을 이거 했을 때 보면 칠십 퍼센트까지가 최저 조정가액입니다. 이 칠십 퍼센트 가격이라고 하는 것은 삼천육 원이에요. 그러니까 삼천육 원까지는 전환가액이나 행사가액을 낮출 수 있지만 그 이하로는 못 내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뭘 말씀을 드리고자 하냐면, 코아스 입장에서는 예전에도 삼천 원 찍고 올라왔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은 뭐냐면, 아, 전환가액이나 행사가액의 조정 최저 범위가 삼천육 원이기 때문에 여기서 반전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 이하로 내리면 십이나 비더블유 보유자들 입장에서는 손해이기 때문에 팔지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지지선으로 작용이 됐다는 거. 그걸 여러분들 일단 생각을 해 놓으세요. 이렇게 최악의 경우라 하더라도 그 가격선은 지지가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은 필요하지 않나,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예, 물론 그 제가 지금 checking을 해야 될 건에 따라서 코아스의 주가도 방향을 설정을 하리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 건도 여하튼 그 들어오는 대로 제가 정보와 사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는 게 낫겠어요. 네, 그래서 어, 지금 checking할 부분에 대한 부분에 대한 소식이나 정보나 그 사인 같은 경우는 어, 문자를 꼭 주세요. 이아이디, 이화전기, 이트론, 뭐 코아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계속 도움 신속하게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이아이디 입장, 이화전기 입장, 뭐 코아스 입장 이렇게 문자를 꼭 주시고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제가 거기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갈 겁니다. 꼭 문자를 주세요. 네. 그리고 구독자 무료 혜택 드리니까 참고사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서, 처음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우리가 승부주는 승부를 좀 해서 최근에 여러분들 이화그룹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큰 계기로 활용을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말씀을 드릴 테니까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이 진짜 승부를 걸어볼 만한 승부주를 하나 말씀을 그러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승부주의 섹터는 여러분 최근에 좀 열 받고 있죠. 네, 제약 바이오 헬스 이쪽 부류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네, 가격대는 만 원에서 삼만 원 사이예요. 그러니까 적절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은 가격대고, 시총은 오천에서 일조 오천억 사이로 상당히 시총 규모도 크면서 안정적이죠. 네, 이 시총이 크다는 얘기는요, 네, 주로 메이저들이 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것이고, 이 부분은 제가 이따가 확인해 드릴 거고요. 투자 기간은 일에서 삼 개월 정도, 빠르면 일 개월 바로 승부날 수 있습니다. 늦어도 삼 개월, 아니면 더 큰 가격대로 삼 개월 정도 걸린다는 얘기예요. 목표가 더 높아진다는 얘기죠. 자, 요 종목이 바로 이제 오늘 말씀드릴 승부주입니다. 먼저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요. 차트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주봉 차트상으로 서서히 가속도가 조금씩 붙기 시작하고 있죠. 예, 가속도가 좀 붙기 시작하고 있어요. 예, 이 라인대가 결국은 이제 돌파될 가능성이 높고, 자, 주봉 차트상으로도 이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한 달 정도 전부터 매기가 슬슬 이제 들어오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가 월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네, 월봉 차트는 자, 이런 식이에요. 네, 월봉 차트는 일, 이 개월 내 역사적 신고가를 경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역사적 신고가가 이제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곧 돌파하겠죠? 네, 밑바닥에서 양봉으로 두 개가 딱 터져 나왔어요. 물론 이제 우리가 차트만으로 되는 건 아니지만은 차트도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지금 현재 이런 종목이다. 네, 이걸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요. 네. 자, 그리고 다시 에, 승부주 메모장으로 와서 보면 목표는 제가 더블 정도를 일단 목표 정도로 하고 있어요. 네, 요 정도. 그러니까 그 더블이 일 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고 뭐 삼 개월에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예. 하지만 이거는 목표입니다, 여러분. 예, 목표니까 자세한 거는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예요, 여러분. 중간중간 수급을 보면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포인트는 뭐냐면 항암제 있죠. 네, 면역 항암제. 네, 동종 섹터 중에서 글로벌적으로 가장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는 평가가 요즘 나오고 있습니다. 요게 포인트고요. 그리고 이제 주사, 주사 말고요. 주사형 말고 에스씨 제형까지 진출이 됐어요. 그러니까 양방으로 결과가 도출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국내 유수의 대기업에 일, 이, 기술 이전 한 건이 있어서 일, 이 개월 내 로열티를 전격적으로 수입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타임입니다. 그래서 이게 세 가지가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파이프라인을 한번 여러분들 좀 보시면은요. 자, 제가 파이프라인을 보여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이거죠? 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가 그 중점적으로 말씀드리는 부분이 지금 현재 결과치가 바로 나올 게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인데 요 핵심 두 개의 결과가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돌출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조만간이라고 하는 것이 빠르면 일 개월, 늦어도 삼 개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놓쳐서는 안 될 타이밍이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부분은, 아, 우리가 재무적이나 또는 자금적인 면으로 시원찮으면 그거 우리가 위험 부담이 있어서 못해요. 근데 임상에 필요한 풍부한 자금을 보유하고 있고 확실하게 안정적인 재무 상황이 이 종목의 특징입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를테면 제가 곡건을 좀 캡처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런 형태예요. 그러니까 어, 가장 중심이 되는 부분이, 자, 이거 임상하는 기업이 유동부채 많으면 절대 안 돼요. 근데 유동자산이 유동부채 대비해서 무려 다섯 배에서 여덟 배 수준입니다. 상당히 자금이 많죠. 요거는 금년에 자본 확충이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싫어하시는 주주배정 뭐 증자 막 이런 것들 안 해. 씨비비더블유 발행 안 합니다. 그러니까 유리하다는 거죠. 사백억 내지 칠백억대의 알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특장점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또 한 가지는 주 메이저가 주워 담기 시작하는 단계예요. 주 메이저가 누구예요? 개인들이 리딩, 리드를 해 나갈 수가 없죠. 네, 외인 기관입니다. 외인 기관인데 그 부분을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이에요. 네, 그러니까 초록색이 기관, 이 빨간색이 외인이죠. 쓸어 담기 시작하고 있잖아요. 한 달 정도 조금 안 됐어요. 네, 이제 열을 받기 시작하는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초입 단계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수급까지 뒷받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놓쳐서는 안 되죠. 개인은 이렇게 팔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런 때가 여러분들이 들어가기에 굉장히 좋은 적기가 된단 말이에요. 네. 이런 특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종목입니다. 네, 요거는요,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어, 대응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승부주라고 문자 주시면 간단해요. 그럼 제가 종목부터 타임부터 매수 매도 끝까지 매도하실 때까지 계속 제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 승부주 어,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